엉뚱사전. 어제 상석이가 저보고 점심에 맛있는 걸 먹자고 해놓고 뒤통수를 쳐버렸네? <laughs> 나는 아홉 통수 좀 쳐야겠어. 엉뚱사전. 자, 상석이가 씻으러 갔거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집에 있는 모든 양말도. 야, 상석아 오늘 어디 가냐?
결혼식 간다고 몇 번을 얘기 안 듣겠냐, 성보야.
아, 결혼식? 잘 다녀오고 올 그래, 올 때 맛있는 거 많이 포장 좀 해와.
내가 먹을 거 싸올게, 주머니에. 걱정 좀 하지 마. 내가 싸울 테니까.
잘 다녀오고 결혼식. 나 나간다.
어디 가는데?
나? 좋은 데 가지. 간다. 상석아, 결혼식 잘 다녀오고. <laughs> 결혼식.
야, 문서보! 아, 내 신발 줘!
<laughs> 아니, 결혼식 잘 다녀오라고.
아, 내 신발 달라고!
<laughs> 신발이 필요한가?
이상한 놈이네.
혹시 너 무슨 신발 필요하냐? 뭐 혹시 이런 거 필요해? 이런 거?
어, 두비 슈즈 줘.
아, 알겠어. 그럼 내가 여기다 둘게. 가져가.
또 약 먹었어?
<laughs> 빨리 가져가. 그래서 <laughs> 아니, 그 양말 그 뭐, 뭐야?
양말이 다 가졌어.
<laughs> 잠깐만, 그 마스크. <laughs> 그래요? 아, 너 양말 내가 안 줬구나. 야, 여기 양말. <laughs> 어, 반대발에 신고. 어! 상석아, 신발이 필요한가? 이게 잘 어울리겠다. 야! <laughs> 상석아, 잘 다녀와, 결혼식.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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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상석 어디가? 왜 들어가 갑자기? 갑자기 왜 집으로 들어가십니까? 결혼식 안 가십니까?
집에 들어올 생각하지 마.
에?
집에 들어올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그런 식 안 갑니다.
에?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축의금, 축의금 보내면 돼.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마침 나도 귀찮았어. 안 가?
<laughs> 아, 결혼식, 아니, 그래서 예상치도 못한 상황이 나왔네요. 상석이랑 딜을 치러 가야겠습니다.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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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아야, 야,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딜을 하자, 딜.
질 같은 소리에 내 신발을 뒤를 왜 해, 이게.
아, 아, 바로, 바로 줄게, 바로 줄게.
줘 빨리.
알았어.
너 때문에 지금 결혼식 못 갈 뻔했네.
결혼식 잘 다녀오고.
양말도 줘야지.
아, 맞다, 양말. 여기서, 여기서 찾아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신어.
왜 그래?
<laughs>
아, 문서보 신발. 아, 신발 한 내놓으라고!
신발이 왜?
아, 신발끈이 없잖아!
아, 신발끈이 왜 없어? 어디 봐봐.
아, 여기 신발끈 없잖아.
어디? <laughs> 어, 야, 잠깐만. 신발끈 어디 갔냐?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맞다, 신발끈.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씨, 야, 신발끈 여기.
무슨 신발끈이야!
아니, 그거면은 단단하게 묶어주지.
아니, 신발로만!
상석아, 아, 야, 상석아, 결혼식 잘 다녀오고. 아이고, 상석이가, 상석이, 어, 뭐야, 어, 뭐야, 야, 아니야,
이것도 꿀잼, 저것도 꿀잼, 구독! 아, 아 무서워!